반갑습니다. 확실함을 약속하는 실전수학 이투스 수학 강사 양지용입니다. 자, 일단 모의고사를 보느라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 즈음이면 전부 다 모의고사를 응시하고 난 다음일 텐데요. 자, 모의고사를 보기는 봤는데 이걸 오답 정리를 제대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특히 고일, 고이 때는 내신 보고 모의고사 오답, 음, 내신 보고 오답 정리를 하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모의고사 보고 오답 정리를 단순하게 해설 강의만 보고 끝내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아서 성공적인 다음을 위한 현재의 확실한 대응 방법을 양지용 선생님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주는 시간을 가지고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끄덕이면서 아, 맞아, 저런 게 필요하겠구나, 단순히 점수와 등급만 내는 걸 확인하는 거 가지고는 부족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내용을 통해서 어떻게 정리하는 게 오답 정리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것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자고요. 자, 일단 모의고사는 끝났지만 올바른 오답 정리가 무엇인지 모르는 친구들 너무 많거든요. 자, 여기 쓰여 있는 것처럼 올바른 과정이 올바른 결과를 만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오답 정리의 중요성을 한번 강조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수능에 가는 직접적인 시험은 아니잖아요. 자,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진짜 모의고사입니다. 자, 모의고사의 목적은 현재의 위치를 확인하는 용도의 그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가 있죠. 자, 점수와 등급이 곧바로 나옵니다. 아, 내가 수학 몇 점이고 국어 몇 점이고 탐구 몇 등급이고 이 정도 이렇게 확실하게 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죠. 자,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모의고사를 보면서 공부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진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까지는 그냥 공부를 했다고요. 시험이 아니라 공부를 했다고요. 물론 뭐 미니 테스트나 혼자서 여러 모의고사를 풀어봤던 친구들도 있겠지만 하루에 몰아서 전과목 모의고사를 풀어보는 경험은 많을수록 좋거든요. 그러면서 점, 모의고사를 풀어, 풀어보면서 아, 내가 이 부분이 공부가 잘 되었고 이 부분이 부족했구나, 또는 이 부분 안 그래도 공부할 때 애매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곧바로 출제되었는데 내가 점, 문제를 잘 못 푸네, 이런 것들에 대한 자기 공부를 확인하는 시간이 바로 모의고사를 보는 시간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다음 모의고사는 잘 보기 위해서 우리 중간 과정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일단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현재의 점수와 현재의 등급이 나오는 과정을 확인하는 거죠. 자, 근데 올바른 오답 정리를 통해서 더 좋은 점수와 높은 등급을 받는 게 우리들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냥 무지성으로 공부만 쭉 하다 보면 문제풀이하는 방법과 각 문제별 행동 양식이 떠오르지 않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정리하는지 보자고요. 자, 올바른 오답 정리란 이거 별표 치시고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드시 당일의 오답 정리를 진행하자. 자, 물론 다른 과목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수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수학은 다음날 말고 뭐 정말 시간이 없으면 다음날 해도 괜찮겠지만 당일의 모의고사 오답 정리를 진행해 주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 번 맞은 문제도 다시 해설 영상을 보고 풀어본다. 자, 우리 학생들이 틀린 문제만 궁금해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틀린 문제만 다시 해설 영상을 보고 오답 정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다음에는 그 문제를 또 틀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나중에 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문제 도입부를 세 번째, 문제 도입부를 짧은 문장으로, 나만의 문장으로 정리한다. 그리고 네 번째, 과거의 나에게 말을 걸고 다음을 약속한다. 물론 여기에서의 다음이 미래는, 여기에서의 다음이 내년은 아니겠죠. 자, 다음 모의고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반드시 당일의 오답 정리를 진행하자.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너 모의고사 몇 점 나왔니? 라고 물어보면 일단 이런 대답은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 저 채점 안 했는데요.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생각보다 채점을 안 한 친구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돈과 시간, 시간을 얼마나 많이 썼어요. 그런데 왜 채점조차 하지 않아요? 시간을 내서라도 채점을 하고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확인해야죠. 자, 그래서 수학 점수가 안 나오는 것은, 자, 요거 내가 정말 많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몰라서도 있겠지만 무슨 짓을 많이 해서? 정말 이상한 짓을 많이 <laughs> 해서 그런 겁니다. 시간을 많이 잡아먹거든요. 그래서 쓰여져 있겠지만 어느 부분이 불필, 불필요했고 다음에는 어느 부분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셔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어, 다음 날이 되면 또는 며칠 지나면 내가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풀이를 기억한 상태에서 강사의 풀이로, 선생님의 풀이로 다시 한번 덮어 쓰여줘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어, 당일에 내 풀이를 어, 이상한 짓을 기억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강사의 좋은 풀이를 덮어 쓰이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내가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내가 얼마나 포인트를 잘못 짚었는지를 기억해야 그게 강렬하게 기억이 되어서 다음에는 그런 짓을 안 하게 된다니까요. 자, 그래서 모의고사는 단순히 정답만 내는 게 아니라 다음을 기억하기 위함으로 선명하게 내가 아, 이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 그 다음엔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게 이게 생각보다 되게 강렬하게 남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모의고사, 다다음 모의고사에도 내가 잘못했던 기억을 잘 축적해 놓는 게 중요해. 제일 아쉽고 속상한 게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그걸 인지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그대로 그냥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으니까 그 잘못된 풀이를 계속 진행해 주는 것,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다음날 되면 휘발되기 전에 반드시 그날 정리해 주는 게 좋다. 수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른 과목은 잘 모르겠지만 수학은 당일에 오답 정리하면 그 행동 양식이 정말 오래 갑니다. 게다가 수학은 문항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맨날 나오는 유형들만 나오고 틀리는 유형들만 계속 틀리게 되거든요. 그 틀리는 문제 유형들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놓자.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맞은 문제도 다시 보자. 자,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예를 들어서 준킬러 문항인 십사 번을 틀렸다고 쳐요. 자, 십사 번을 뭐 보통 건드리지 못하고 틀린 친구들도 많은데 십사 번을 틀리는 이유, 십오 번을 틀리는 이유는 진짜 그 문제가 어려워서 또는 그 문제를 내가 몰라서 틀린 것도 있겠죠. 그런데 수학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범위가 좁고 맨날 똑같은 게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다 알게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쓰여져 있는 것처럼 충분히 그 문항에 투자할 물리적인 시간이 없어서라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내가 십사 번 문제를 잘 풀고 싶다면 십일, 십이, 십삼 번에서 문제풀이 시간을 더 줄여줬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반드시 맞은 문제도 다시 보면서 아, 내가 한 두세 번 풀어서 정답이 나왔는데 이렇게 풀면 한 번만에 정답이 나왔구나. 또는 내가 한 번에 풀어서 정답이 나오기는 하였지만 문제 길이가, 문제 풀이가 너무 길었는데 야, 양지용 선생님 풀이를 보니까 되게 간결하게 풀 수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껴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 쓰여져 있는 것처럼 맞았더라도 과정이 틀린 문제, 빙빙 돌아갔다면 시간이라는 측면, 즉 기회비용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틀린 문제로 볼 수 있죠. 왜? 더 어려운 문제에 투-, 투자할 물리적인 시간을 갉아먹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해설 강의는 통으로 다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양지용 선생님은 저는 해설 강의 할 때 뭐 배울 점 기타 등등 다 정리하면서 진행해 주기 때문에 해설 강의를 오답 정리용이 아니라 반드시 공부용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에 그래서 선생님이 결론은 뭐냐면 어, 진짜 실력자는 이건 선생님이 수업 시, 시간에도 정말 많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수원수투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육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한 번에 푸는 사람. 뭐 없이? 별표 없이. 모르면 별표 치고 넘어가잖아. 알겠지? 별표 없이 한 번에 푸는 것. 한 번에 몇 번까지? 십이 번까지 풀고 십삼, 십사, 십오 여러 번 풀 수 있지. 나도 그래요. 모든 강사 선생님들도 한 번만에 다 푸시는 분들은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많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풀었을 때, 세 번째 풀었을 때 정답이 나오려면 여러분들이 앞에서 두 번째, 세 번째 풀만한 시간을 확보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당연히 선택 과목 확통, 미적분, 기하에서는 이십팔, 이십구, 삼십은 뭐 당연히 여러 번 풀어주셔야 되니까 앞에서 별표 치는 게 아예 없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선명하게 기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문제풀이의 초반부를 해석 잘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뒤로 넘어가서 요거 한번 가볼게요. 자, 너무나 당연하게 그 다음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갔습니다. 문제풀이에 뭐를 잘 정리하자? 초반부를 정리하자. 여러분들 문제풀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는 계산 때문이 아니에요. 자, 말을 저-, 정확하게 할게요. 틀리는 건 계산 때문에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오래 걸리는 건 방향 설정 때문이에요. 우리들은 지금 시간 단축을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풀다가 틀리는 것보다, 몰라서 틀리는 것보단 방향 설정을 아예 잘못해서 문제 포장지를 잘못 뜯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시간 단축은 올바른 방향 설정에서 나온다. 자, 그래프 문제인데 식만 주구장창 쓴다든지, 나열하는 문제인데 어설프게 일반항을 설정한다든지, 아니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여러 번 설정해줘서 문자 추가해줘서 식으로 연립하는 문제인데 쓸데없이 보조선만 계속 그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 자체가 공부에 대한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그 단원의 개념과 문제풀이 유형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풀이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초반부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쓰여져 있는 것처럼 문제의 초반 포장지를 잘 뜯어서 내용을 보는 훈련을 앞으로는 정말 많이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는 모의고사를 봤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좀 더 적극적으로 이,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애들은 그냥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점수가 잘 나오겠지라고 생각했겠지만 사실은 시험 보는 훈련도 중요하다는 거야. 아, 이 문장이 나오면 주로 이렇게 푸는 거구나. 이 도형이 나오면 보통 이런 보조선을 긋는 거구나. 등차 수열 문제가 나오면 어설프게 일반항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항을 몇 개씩은 나열해 보는 게 수학 교육적 목적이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공감을 하고 넘어가셔야 돼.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데이터가 쌓이면 수학은 삼십 문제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나오는 것만 나온다니까요. 아시겠죠? 이제 첫 모의고사를 봤을 여러분들, 또는 재수하면서 N수하면서 다시 오랜만에 모의고사를 봤던 친구들, 또는 앞으로 많은 실모를 앞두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힘줘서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답 정리 잘 하시고 그 오답 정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당일날 한다. 그리고 문제 초반부에서 신경을 많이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문제 초반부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습니까? 자, 가볼게요. 일단 초반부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게요. 자, 문제 초반은 문제 해석하고 방향 설정하고 이런 것들이고요. 중반은 케이스 분리하고 구체적인 연산 들어가고 그래프 그리기, 기타 등등이 되겠죠. 세 번째, 마지막은 조건에 맞는지 확인. 내가 구한 답이 조건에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 또는 오엠알 카드의 정답을 넘겨서 쓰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초중반 내용으로 구분해 줄 수 있을 거야. 그렇죠? 자, 근데 자, 초반에서 잘못되는 경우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풀다가 틀리는 것도 있어요. 선생님, 저는 유난히 계산 실수가 많아요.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런 것들 말고 선생님은 지금은 초반과 중반 요쯤에서 학생들이 아예 시작부터 잘못된 경우들이 많다는 걸 이야기해주고 싶은 겁니다. 삼, 사, 오 등급은 계산 틀려서 잘못된 것보다는 계산도 시작하지 못하는 문제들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선생님이 학생들 푸는 거 다 보거든요. 그러면 정말 이상한 짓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쓰여져 있죠. 무지성으로 풀이를 돌입하는 거. 미지수를 잔뜩 만들거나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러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양종 선생님의 강의를 듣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필살기라든지 필요충분 모의고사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문제풀이 도입부에 대해서 정말 장인이 되어 있을 겁니다. 선생님이 엄청나게 신경 써서 가르치거든요. 자, 어떤 건지 좀 이따 보여줄 거고요. 여기 쓰여져 있죠. 자, 선생님 자기만의 언어로 정리했다 해달라는 게 무엇입니까? 요거예요. 초반부의 다짐과 해석 조건 등을 선명하고 강하게 강렬하게 기억해 주는 겁니다. 자, 어떤 얘기인지 뒤에 예를 들어줄게요. 그리고 한 개와 두 개 정도의 문장으로. 너무 많으면 힘들어요. 행동 양식을 저장할 것. 자, 무슨 얘기냐면 아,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런 뜻이야. 이런 얘기가 나오면 이런 뜻이야. 이렇게 여러분들만의 문장으로 정리해 놓고 그걸 계속 돌려 쓰는 거야.
계속 뭐 하라고? 돌렸어. 돌렸으라는 게 뭐야? 반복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문제 보자마자 아, 이거 어떤 문제랑 비슷하니까 이렇게 풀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물론 사 점짜리 준킬러 중에서는 아예 신유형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 나왔던 문제들의 변형 확장 그리고 합, 통합 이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일 등급을 잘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너무 많은 문장은 안 돼요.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의 문장으로 행동 양식을 저장하고 실행할 것. 자, 마지막, 그리고 돌려쓰면서 데이터가 쌓이면서 그대로 행동하게 될 것이다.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항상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떠올려야, 무슨 생각을 떠올려야 되니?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이거 어떻게 풀지? 어, 큰일 났다. 이 생각으로 머리를 지배당하지 마시고요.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잘, 잘 봐. 모르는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어? 내가 지금까지 풀었던 문제랑 뭐가 비슷하지? 해서 머릿속에서 검색을 하는 거야. 쭉 설치하면서 아, 이때 이 문제랑 비슷하다. 어디 페이지 어디 있던 문제랑 비슷하다라는 걸 떠올리면서 아, 그 문제의 행동 양식의 초반부처럼 비슷하게 들어가는 거야. 완벽하게 비슷한 문제들도 있겠지만 약간씩 달라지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도 문제풀이 실력이니까 데이터가 쌓이면 충분히 그 약간의 미묘한 변화 때문에 생기는 문제풀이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요거 가볼게요. 선생님의 필살기 디디알 복습지 중 일부. 예를 들어서 지금은 여기 형광펜 표시가 잘 나오지는 않는데, 자, 이게 실제 문제, 선생님 교재 문제예요. 근데 복습지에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 함수 있고요. 뭐 쭉 문제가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 위의 점 영 콤마 영에서의 접선이 여기와 만나는 점 중 오가 아닌 점을 A라 하고 라고 얘기하는 멘트가 사실은 기출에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멘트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선생님 아래 써있죠? 세 실근의 합에서 영, 영, 영에서의 중근이 나머지와 만나는 점의 x좌표니까 나머지 단일근인데 그게 바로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때문에 A이기 때문에 곧바로 점의 좌표를 잡고 들어간다라든지 이런 문장적인 해석을 국어 공부하듯이 진행해 줘야 돼요. 이런 사고력 수학이, 즉 해석 능력, 독해 능력이 국어나 영어에서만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에서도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문제풀이 초반부의 실력을 강하게 결정할 것이니까요. 아시겠죠? 자, 선생님 수강생들은 무슨 얘기인지 다 알 겁니다. 분명히 좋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그럼 우리 그 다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스스로 뭐하기? 다짐하기입니다. 자, 앞으로 모의고사 볼 일은 많습니다. 지금 점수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어, 너무 잘 나왔어 뿌듯해하거나 너무 못 나왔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분명히 자, 중요 출제 원리들은 앞으로 수없이 반복될 겁니다. 선생님의 모의고사인 필요충분 모의고사라든지 기타 등등의 문제들에 대해서도 계속 반복될 거니까 자, 반복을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 잘할 스스로 자신을 믿어주세요. 자, 과거의 나에게 돌아가서 풀이를 교정하고 예전 빙의 되는 거죠. 예전으로 돌아가서 지용아, 너 그렇게 풀면 안 돼. 이렇게 시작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 이렇게 풀었어야 돼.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서 다음부터는 분명히 반복될 겁니다. 그래서 미래에 똑같은 비슷한 확장된 발전된 문제를 풀고 있을 여러분 자신에게 미리 다짐하는 거예요. 그런 다짐만 어, 올곧게 하셔도 분명히 데이터는 반복되고 비슷한 문제들이 출제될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사 점, 팔 점, 십이 점, 십육 점, 이십 점, 이십사 점, 이십팔 점, 삼십이 점 등등 점수가 오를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아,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올바른 과정이 올바른 결과를 만든다. 자, 양지용 선생님과 함께 올해 커리큘럼, 즉 이공이오 수능까지 필요 충분하게 완벽하고 확실하게 대비하도록 합시다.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